그 일단은 11월 5일 기사 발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씨께서 몸살 걸리셨어요, 몸살. 뭐 어느 정도의 증상이신지는 파악이 안 되는데 몸살이 걸리셨는데 그동안 일어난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날이 갈수록 하루하루 급변하는 세상이 돼버렸어요. 좋게 변화하면 좋겠지만 상당히 미래 세대에게 우려가 되게끔 변화하고 있어서 걱정이 너무 많이 됩니다. 근데 오히려 몸살이 걸린 게 좋나 싶을 정도로 너무 빨리 변해버리니까 차라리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오늘 특히나 코스피에서 매도 사이드카가 발생했고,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일어난 일들, 그리고 또 왜 이렇게까지 됐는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또 하나는 이제 이재명의 재판 꼼수가 있습니다. 민주당의 꼼수가 있는데 이게 또 내부로 들어가면 복잡해져요. 갑자기 민주당이랑의 약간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정청래. 그래서 요즘 뭐 제가 정치 유튜브를 하니까 그런 분들 사이에서 도는 말이 있는데 이재명의 서열이 5위다, 5위. 1위가 개딸, 1위가 개딸, 2위가 김어준, 3위가 정청래, 민주당 대표, 4위가 김현지, 5위가 이재명이다. 뭐 요런 썰이 돌 정도로 지금 김어준과 정청래 친문계 세력이 갑자기 커지고 있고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이 갑자기 유튜브를 시작한다라는 말도 있어요. 그래서 친문계가 목소리를 조금씩 키워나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김정숙 여사의 옷값, 특활비 관련해가지고 재수사를 검찰 측에서 촉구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이재명이 어떻게 반응할지도 좀 보면 재밌습니다. 이 부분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몸살에 걸리셨습니다. 그래서 소방공무원과 오찬이 있었는데 취소가 됐어요. 뭐 이런 경우가 흔치 않거든요. 근데 이게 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동안의 행적을 봐왔을 때 제 생각엔 쇼가 한 40% 정도는 섞여 있고 실제로 컨디션도 안 좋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왜냐면 힘들어요. 뭐 아세안 일정에다가 에이펙 일정 힘들만 하죠. 인정. 그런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왜? 주식시장이 붕괴되고 있어요. 붕괴. 이미 우리는 붕괴될 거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어요. 자연스럽게 기업의 미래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기업의 미래가 밝아서 국가의 미래가 밝아서 투자하는 게 아니라 갑작스러운 규제, 그리고 외국인 투자 유입, 뭐 상법 개정을 통해서 또 외국인 투자 유입이 더 일어날 수 있을 법했고, 그리고 애초에 부동산 규제 때문에 자본을 모아뒀던 사람이 좀 공포 심리에 의해서 매수하는 경향이 있어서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 투자의 유입과 어느 정도 유출이 되는지를 보면 또 좋습니다. 그래서 가능한가? 그래서 실제로 그 대선 공약으로 나왔을 때는 무슨 말이 되나 싶었는데 살짝 4천 뚫고 막 4,100 뚫으니까 와, 실화 되나 이거 해서 무섭더라고요. 왜냐면 이걸 잃어버리면 사람들이 더 막 열광하는 사람도 있고 지금도 열광하는 사람이 있는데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감사한 건지 안 감사한 건지 모르겠지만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어요. 이게 발동이 되면은 매도를 하던 것들이 딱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잠시 매도세가 너무 강해지고 또 선물 지수도 갑자기 팍팍팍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하는데 지난 관세 이슈 이후로 7개월 만에 이렇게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한 거예요. 근데 그럴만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갑자기 급락한 적이 없어요. 11월 3일 사상 처음으로 4200선 뚫었고 4300, 500 막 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갑자기 이틀 만에 아예 지수, 코스피 지수 자체가 뭐 10% 가까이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는 없거든요, 거의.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갑자기 이렇게 매도 사이드카를 발생하게 된 거죠. 게다가 코스닥까지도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검색해서 봤는데 어제부터 이게 심상치 않았습니다. 외국인들이 갑자기 쫙 빠지고 기관도 쫙 빠지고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개인에서 돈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막 주식 얘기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매수하는 사람들이 저는 주위에서도 많아졌다라는 걸 느꼈고 또 이거는 수치로 딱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확실히 느껴지는 거죠. 근데 외국인이 왜 갑자기 빠졌는가를 봤을 때 지난 10년간 데이터를 제가 또 봤어요. 근데 코스피 상승 사이클 때 외국인들이 그 상승 사이클 초기에는 순매수 기간이 있고 또 우리가 상승 사이클에서 떨어지는 기간이 갑자기 급락하는 기간에 순매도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순매수 기간이 확실히 짧고 순매도 기간이 길어요. 그렇다는 건 외국인이 초입에 들어왔다가 점차 점차 팔기 시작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은 이렇게 좀 단체로 움직이는 경향들도 지난 10년 동안 보였었고 그거를 기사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증권가에서는 외국인의 차익 실현성 매도세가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한 연구원께서 전날 외국인 매물 폭탄이 나왔다는 거죠. 다 팔기 시작한 거예요, 외국인들이. 그래서 이게 2000년 이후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단행한 역대 5위의 순매도에 해당되며 하방 베팅이 시작됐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 그래서 점점 파느냐 아니면 사느냐인데 하나 우려가 되는 건 이제 상법 개정에 관한 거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과연 우리 개미 투자자들에게 지금 실제로 도움이 되고 있는가 이것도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20대, 30대가 자본 자체가 엄청나게 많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급등하고 폭락하고 하는 게 우리가 자본을 형성해 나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20대, 30대는 좀 불리하다고 봐요. 이미 자본이 막 몇 억씩 뭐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에 막 몇 억씩 있는 분들은 이렇게 올랐을 때 자본이 더 배에 배를 뛰게끔 가져갈 텐데 뭐 배수로 볼 게 아니라 어쨌든 1억에 두 배면은 1억 버는 거고 뭐 100만 원에 두 배는 100만 원 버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 저는 이런 것도 사실상 이득을 보는 거는 4050 자본 많은 사람들, 그래서 양극화는 더 심해질 것 같아서 청년 세대로서 좀 안 좋은 거라고 또 봅니다. 그래서 3차 상법 개정에서 자사주 소각이 뭐냐면 이게 자사주가 어 이렇게 상법 개정 자체가 소액주주들한테 권한이 많이 가는 것인데 자사주 소각이라는 게 이게 의무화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원래 자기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 자사주를 계속 자기 기업들이 삽니다. 삼성전자에서 삼성전자를 사는 거죠. 그랬을 때 나중에 뭐 임원총회나 주주총회가 열리면 본인들한테 유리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몇 퍼센트를 주거나 유리한 조건으로 좀 이렇게 M&A를 할 때 유리하게 외국인 투자자들을 만나든 소액 주주들을 만나든 본인들이 유리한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게 자사주였는데 이거를 다 소각시켜버리게끔 만드는 게 이번 3차 상법 개정에 들어가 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때다 싶어가지고 또 기업을 흔들 수 있겠다 싶어서 들어온 경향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상법 개정 기대로 외국인 주식 자금이 2개월 연속으로 확대가 됐다라는 기사도 올라왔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코스피 지수가 지금처럼 높지는 않았었고 실제로 또 4천 뚫었을 때도 외국인 투자를 사람들이 많이 보기도 했고 그냥 뭐 약간 편향된 언론에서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실제로 뭐 SBS나 YTN, 이것도 YTN 기사고 이것도 SBS 기사입니다. 오히려 지금의 방송 상황에서는 이재명, 그러니까 좌파 쪽에 좀 유리하게 보도할 수 있음에도 이렇게 나온 거 보면 확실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저는 주식 시장이 자연스러운 흐름, 기업을 보고 기업의 미래를 보고 그 미래 가치에 투자하는 주식 투자가 아니라 아, 외국인 투자가 갑자기 들어왔고 또 우리가 과연 이 기업에서 불안함이 노란봉투법을 통해서도 있음에도 갑자기 사람들이 아, 규제가 생겨서 돈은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고 투자는 해야겠고 원화 가치 떨어지는 건 어느 정도 느낌이 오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그런 공포 매수의 영향도 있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당연히 기업의 미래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노란봉투법도 있고 올해 또 건설사 폐업만 200곳이나 했습니다. 200곳 올해. 상당히 힘들다라는 걸 알 수 있고 뭐 관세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 철강, 뭐 현대제철, 포스코 등등의 원인도 그렇고 또 산업용 전기세가 오름으로써 전기세에서 이득을 보면서 마진을 남기던 기업들은 전기세가 갑자기 폭등하니까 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업을.
그러다 보니까 기업의 미래도 흔들리기 때문에 붕괴 신호라고 저는 봅니다. 또 하나는 규제예요. 사람들이 부동산에 투자하거나 뭐 주식에 투자하거나 하는 거는 개인의 선택에 맡겨야 되는 것인데, 어, 돈을 모아놨다가 갑자기 대출도 안 주고 집도 아예 못 사게 해버리고 허가를 받아야만 하게끔 만드는 그런 정책들이 나오다 보니까 점점 더 주식 투자에 사람들이 몰리게끔 만든 거죠. 그래서 상법 개정에 의한 외국인 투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그런 공포 심리, 또 하나는 그냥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자 하는 그런 기대감, 이런 기대감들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다고 저는 보고, 이번에 매도 사이드카가 발생한 것은 그런 것들이 저는 언젠간 파괴될 것인데 하나의 신호탄이다. 완벽한 붕괴의 신호탄이다라고도 봅니다. 또 하나는 포퓰리즘. 아무래도 빚을 많이 내고 돈을 뿌리다 보니까 당연히 주식시장의 가치는 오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현금의 가치는 떨어지니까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겠고. 그래서 나라가 빚지면 안 된다라는 무식한 소리를 하지 말아라 라고 이재명이 얘기했던 것처럼 나라 빚이 이번에 예산안도 8.1%나 올라갔고 그중에 AI를 한 30번 가까이 외쳤는데 들어간 건 10조밖에 안 돼요. AI에 들어간 예산이 10조밖에 안 되는데 외친 건 30번을 외쳤어요. 근데 10만 원씩 뿌려가지고 몇십만 원씩 뿌려가지고 쓴 돈이 13조예요. 외친 거는 이게 그러니까 AI 강화시켜야 돼서 예산 하나 올려야 돼요라고 얘기는 하지만 정작에 예산안을 보니까 10조 30번 외쳐놓고 네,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하고 있다. 그리고 108조 가량은 또 본인들이 예산을 어떻게 굴려 나갈지에 대해서 제대로 밝혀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냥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나오지가 않았어요. 뭐 기축통화 있다는 얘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또 주식시장에 몰리는 경향도 있었다고 봅니다. 국내 주식시장에. 그래서 전반적인 분위기가 어느 정도 힙슬림이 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공포 매수의 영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것도 있을 거고, 뭐 국채나 원달러 환율도 오늘 많이 올랐어요. 결국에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있어서 저도 베네수엘라도 그런 경우들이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보여져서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또 하나는 주식시장 붕괴 신호라고 보기엔 좀 그렇지만 내로남불이 또 있어요. 부동산 대출 규제를 했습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얼마 전에 기자회견에서 막 얘기를 하는데 코스피 5천은 당연히 가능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입니다. 근데 웃긴 게 빚투도 그동안은 너무나 나쁘게만 봤는데 레버리지 일종으로 본다. 그래서 빚 내가지고 주식 투자하는 거 괜찮다고 본다라는 건데요. 이 사람이 6.27 부동산 대책 주도했던 6억 대출 제한한 사람이에요. 저는 이게 더 나쁘다 봅니다. 10월 15일 날야 집 사지 마 이것보다 너 대출 안 돼. 아파트 살 때 대출 받지 마. 근데 주식 투자했는데 왜? 이재명 대통령께서 코스피 5천이 목표니까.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은 어떻게든 결국에 승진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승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좌파들의 내로남불이다. 부동산 살 땐 대출 받지 마. 근데 빚투는 해. 왜? 왜? 아, 5천 가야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안 되죠. 자, 그 다음 이재명 재판에 대해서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장동 일당 5명이 구속됐어요, 구속. 그래서 판결문을 보니까 이 수뇌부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성남시 수뇌부. 성남시 수뇌부 누구겠습니까? 성남시 수뇌부. 당연히 이재명이죠. 근데 이재명의 공모 가담 여부는 기재하지 않겠대요. 성남시 수뇌부란 단어로 지금 판결문에 나온 거예요. 이 사람이 대장동 업자의 특혜를 받았다. 수뇌부가 누군데? 수뇌부가 누군데? 5명 대장동 일당 다 구속됐는데 남은 한 명 누군데? 그래서 이거의 가장 큰 혐의인 배임죄를 폐지하려고 지금 막 민주당이 나섰던 것이고, 본인이 얘기하기에도 대장동 개발 사업 설계는 제가 한 것입니다라고 최대 치적이라고까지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 판결문이 한 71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그중에 이름이 390번이 등장했어요. 390번. 그리고 민간업자 정진상과 협력했다. 정진상도 이번에 구속됐잖아요. 근데 이재명의 이름이 390번이 등장했잖아요. 재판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나왔던 또 화두가 됐던 게 재판 중지법, 그 이름 바꿔가지고 국정안정법이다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이게 또 꼼수가 있어요. 갑자기 재판 중지법을 없앴죠. 철회했죠. 근데 이 태세 전환이 있었어요. 바로 재판을 중지시키는 게 아니라 공소 취소라는 방향으로 또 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관계자가 얘기하기에 정청래 대표 여기서 나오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 지금 민주당에서도 이재명과 부딪히는 사람이 유명히 있는데 정청래도 요즘에 살짝 부딪히곤 있습니다. 재판 불가능한 건 아니다라는 고법원장 답변에 재판 중지법 추진을 결심하는 것 같다라고 대통령실이 발뺌했어요. 이거 민주당이 한 거지 우리는 이럴 생각 없었다라고. 근데 정작에 왜 그랬나를 봤을 때 이제 어차피 재판 못한다라는 생각, 그리고 언급할수록 손해고 재개되면 입법해도 늦지 않겠다라는 판단이 있었다고 야당 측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하나는 공소 취소를 민주당에서 예를 들어서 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예 재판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재판을. 재판이 중지가 되는 건 대통령 퇴임되는 순간 재판 재기를 하면 되는데 공소 자체가 취소되면 재판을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그래서 지금 요런 방향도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판 중지를 얘기는 했지만 특히 믿을 것은 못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또 하나는 친문, 친명, 과거 체포동의안, 2차 체포동의안 때 이제 친문 계열이, 그러니까 소위 민주당에서 수박이라고도 불렀었죠.
수박이라는 사람들이 색출까지 당하면서 체포동의안에 가결표를 던졌었어요. 그래서 아, 이제 이재명 구속되나 했는데 결국에 그게 기각이 돼가지고 어, 다시 구속이 되지 않았었죠. 근데 이번에 약간 이 눈치 싸움이 뭐냐면 김정숙 여사 가지고서 이거 다시 하는 거냐, 수사하는 거냐라는 것에 대한 과연 이재명 정부에서 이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아직 목소리를 내진 않았습니다. 근데 검찰이 이제 압박을 하는 거예요. 재수사. 근데 경찰은 간단치 않다. 경찰은 확실히 지금 아마도 그냥 모든 좌파의 편이 될 가능성이 높죠. 수뇌부들은. 그래서 이 경찰의 재수사 요청이 들어간 상태고 이재명이 살짝 부담스러운 이유는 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직접 얘기를 했어요. 조국 사면 시켜줘야 된다고. 그래서 실제로 조국이 사면 됐지 않습니까? 이미 이때 정치적 타격은 있었지만 어느 정도 뭐 친문계의 도움도 필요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때 살짝 지지율도 떨어졌었거든요. 정치적인 결단을 저는 했었다고 봅니다. 근데 여기서 또 김정숙까지 지켜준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거는 협상 상황 하나 챙겨왔습니다. 이제 안규백 그 장관이 계시고 여기 미국 그 전쟁부 장관이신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미필 출신이죠. 미필 출신이고 군 생활을 제대로 해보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알까 저는 싶어요. 이런 경우들이 있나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군대를 갔다 와서 그런지 뭐 갔다 왔든 안 갔다 왔든 저는 전문가가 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교육을 해본 사람이 교육부 장관 해야 되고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이 국방부 장관 하는 게 이게 상식적인 일 아닙니까? 근데 무슨 그냥 지금 경우가 뭐냐면 카트라이더 하다가 버스 운전사 대표한 그런 느낌인 거예요. 제대로 알지 못할 겁니다. 군 생활에 대해서. 근데 또 말이 다른 게 뭐냐면 한미 간 관세 협상 결과 MOU 체결과 동시에 뭐 안보 관련해서도 우리가 확실하게 얘기를 했다라고 조율 중이다 얘기했는데 갑자기 회담 직전에 늦은 오후에 돼서야 우리가 알게 될 것 같다 하다가 또 미뤄졌습니다. 아, 오늘도 안 되고 내일로 알 것 같다. 근데 정작 또 내일인 오늘도 몰라요. 이 내용에 대해서. 정해진 게 없습니다. 얘기가 달라졌어요. 미국 전쟁부 장관은 다른 유관이 있다. 구체적으로 어떤 승인 과정이 있는지 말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정부에서는 한미 국방장관 두 사람 모두 기자회견 전 다운된 분위기, 전작권 합의 관련해서 발표하려 했는데 못하게 됐다라는 이런 내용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20분 내에 최대한 많은 것들을 전달드리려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 뭐 재판 관련된 거랑 주식 다 중요해요. 근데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좀 핫했길래 이게 사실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아, 진짜 매도 사이드카 바로 해버리는 거 보세요. 이런 경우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